안녕하세요, 뚝딱이티비입니다. 이곳은 지난 겨울에 어, 전원주택 리모델링 작업을 한 곳인데요. 리모델링 한 곳은 옥상에 비가 샌다고 해가지고 렉산과 그 다음에 저기 방부목 데크가 썩어서 교체, 이렇게 작업한 곳이니까 오늘은 인테리어 모양새만 좀 신경을 쓰다 보니까 처마가 조금 짧아서 비가 들이친대요. 그래서 저기 보이시는 위쪽에 처마를 좀 빼내고 합성 데크목으로 해놓은 자리가 조금 뭐 손 좀 봐드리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. 합성 데크목이 어, 수축과 팽창이 조금 심해서 추울 때는 틈 사이가 조금 벌어져요. 요런 틈 사이들이 조금 벌어져서 요걸 갖다가 붙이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이 집 손녀 딸 유모차가 다니기 쉽게, 이쪽은 계단, 요것은 태양열을 그 외, 외등 태양열로 태양열로 이렇게 충전이 돼서 밤에는 불이 들어오고 낮에는 꺼집니다. 그리고 여기는 뒷문으로 통하는 곳인데 여기도 비 맞지 않게끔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렉산 시공을 했어요. 저기 맞은편에 보이는 데는 어, 여기 바닥을 뜯어냈던 방부목 재활용해서 저렇게 세웠어요.
집에서 이렇게 처마를 다려낼 때 이렇게 일직선으로 나오면은 일이 편한데 이렇게 꺾여요. 이렇게 꺾이는 부위는 시간도 걸릴 뿐더러 어, 모양을 좀 잡아내기가 조금 시간이 걸리죠. 이렇게 해서 요 정도로 했습니다. 데크 시공 이전에 골조 작업할 때는 각파이프로, 아연도 각파이프로 바닥을 깔았으니 아마 수명은 꽤 오래 갈 것 같아요. 그리고 하단부도 이렇게 데크 시공을 하실 때는 보면은 여기 위에 면적, 바닥 면적만 생각하시는데 업자분들한테는 보시면 여기 하단 면적도 같이 포함이 돼요. 왜냐하면 여기 자재가 똑같이 다 들어가니까. 그래서 통상적으로 위에 면적만 생각하셔가지고 뭐 약 한 이십 평이 나온다, 이십 평 하는데 왜 이렇게 금액이 세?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. 근데 이게 밑에도 면적이 포함이 됩니다, 여기가. 그리고 이런 계단 같은 경우에 아주 꼼꼼하게 손이 많이 가는 자리죠, 이렇게가.
여기는 이 층 옥상입니다. 이 층 옥상에 비가림막 렉산을 이렇게 시공했는 자리이고요. 이곳은 지난번 제가 만들어줬던 그네 옥상에서 데크를 내려다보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지난 겨울에 지었던 집 약간 미비한 점을 갖다가 다시 수정하고, 어, 손을 보고 있는 중입니다. 이 뒤에 보시는 이 작품 지난 겨울에 눈 맞아가면서 작업했던 것이에요. 자, 이상 뚝딱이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